안녕하세요. 피파온라인4 잡지식 채널 피파 김유베입니다. 메타를 떠나 가장 사랑받는 골루트 컷백, 컷백 원툴로 챔피언스를 찍어먹는 김유베의 공식 경기 공략법 들어가보자. 중거리슛 ZD 좋다. 성공률도 생각보다 높은 편이고 간결하다. 크로스도 좋다. A, ZA, AA 등 크로스도 다양해서 상대를 요리할 수 있다. 하지만 성공률을 생각해보자. 가장 가까운 거리에서 골키퍼가 반응이 힘든 상태에서 슛을 쏘는 것이다. 1대1 찬스는 논외로 치고 성공률이 높은 것은 cutback만한 찬스도 없을 것이다. 그렇다면 cutback을 효율적으로 하는 방법은 무엇이냐? 사이드에서 치고 들어와 ZS로 강하게 찌른 후 마무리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미안하다. cutback을 잘하는 법은 사이드에서 치고 들어와 심리전을 한 후 상대 수비의 움직임을 보고 피한다. 그리고는 침투하는 공격수의 위치를 파악하고 패스를 찔러 상대 키컨을 본 후 빈 곳으로 슛을 차서 마무리. 이렇게 하면 당신은 슈챔이다. 김유배의 영상은 프로와 월클을 대상으로 하고 있기에 간단한 방법을 소개하겠다. 첫 번째, ZS 풀게이지와 자신감이다. 무지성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겠다. 박스 안에 하프 스페이스 지역까지 공을 몰고 도착했고 우리 편 공격수가 박스 안에만 있다면 그쪽 방향으로 ZS 풀게이지로 무지성으로 후려치는 것이다. 수비한테, 키퍼한테 걸리는 것 두려워하지 마라. 우리에게는 세컨 볼이 있다. 운이 좋게 세컨 볼이 나에게 온다면 디디디디디 연타로 골을 넣으면 된다. 컷백 알려준다더니 무슨 무지성 드립이냐 라고 할 수도 있다. 섣부른 이야기다. 자신감에 대해 처음 얘기했다. 드리블도 잘 안되고 시야도 좁은 당신이 겨우겨우 페널티 박스 안에 들어와서 뱅글뱅글 돌다가 백패스에서 뺏기고 역습 맞느니 ZS 풀게이지로 한번 후려치는 것도 괜찮다. 처음엔 무지성으로 하겠지만 여러 번 하다 보면 어떤 방향으로 어떤 타이밍에 해야 하는지 감이 올 것이다. cutback을 해봐야 익숙해진다. 주저하지 말고 ZS 풀게이지를 땡겨 골을 넣거나 안돼도 세컨 볼을 노려보자. 두 번째는 이지선다를 제시해라. 이것은 큰 빌드업이 필요하다. 경기 초반에는 사이드로 공을 몰고 가서 뒤에 풀백에게 내준 후 다시 중앙으로 주고 무지성으로 중거리 슛이나 ZD를 시도하자. 안 들어가도 상관없다. 당신은 무지성 중거리 플레이를 한다는 것을 상대에게 심어줄 수 있다. 운이 좋게 골을 넣을 수 있다면 금상첨화. 어찌됐던 세네 번의 플레이를 이런 식으로 간결하게 사이드, 풀백, 중앙, 슛 이렇게 한다. 이쯤 되면 상대는 사이드 수비를 할 때 당신이 뒤로 도는 척만 해도 그쪽 길을 막으러 갈 수밖에 없다. 이럴 때 상대의 심리를 이용해서 앞으로 전진, 상대의 페널티 박스로 파고든다. 이렇게 하면 첫 번째에 말해준 ZS 풀게이지 cutback을 날리거나 박스로 침투하는 우리 공격수에게 내준 후 골을 넣을 수 있다. 실패했다고? 상관없다. 상대는 이미 이지선다를 제시한 당신을 경험했다. 다음 수비부터는 상대는 머리가 혼란해질 수밖에 없다. 사이드에서 두 가지 혹은 세 가지의 길을 제시한 후에 상대의 박스를 공략하는 이 방법을 꼭 사용해보자. cutback은 상위 tier로 갈수록 많이 사용하는 플레이다. 소중한 공격 기회를 잃으면 상대에게 기회를 내주는 것이기 때문에 확실한 플레이를 요하기 때문이다. 중거리 뻥뻥 때리는 것 좋다. 하지만 당신이 있는 하위 tier를 운이 좋게 벗어난다 해도 tier 좀 높아지면 중거리각 안 주려고 기를 쓴다. 중앙에서 중거리각 본다고 움찔하다 뺏기면 역습 한 방에 골 내주기 십상이다. 사이드를 공략하는 가장 큰 이유, 바로 컷백각을 만들어 확실한 찬스를 만들기 위함이다. 앞에 설명한 두 가지 방법은 프로와 월클을 위한 눈높이 조언이었다. 두 가지 방법으로 접근하여 cutback의 감을 살리고 공격 시 상대에게 심리전을 거는 것을 연습해서 상위 tier로 갈 때까지 사이드에서 당신의 무기를 만들어보자. 컷백, 당신에게 꼭 필요한 스킬이다. 구독하면 캡굴리트 금카 뜬다. 안녕히 가세요.